예, 반갑습니다. 하부자입니다. 자, 오늘은 해마다 반복되는 지긋지긋한 에어컨 역류 때문에 왔습니다. 불과 얼마 전에 또 뚫었는데 지금 일 층, 이 층으로 해가 역류가 돼요. 일 그래가 일 층에서 막아가 이 층까지 역류되는 거, 일 층은 유도를 했고 일 층은 역류되는 상태고 벽지까지 다 젖은 상태예요. 네, 지금 내시경으로 해, 확인해 보니까 스케줄이 보이는데 그걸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예상과 똑같이 스케줄로 가득 차가 있습니다. 이게 어디까지 들어가 있노? 수직에서 일부 들어가가 가다가 한 번, 두 번, 세 번은 긁네. 작업 쉽지는 않겠다 이거. 일단 여기부터 소통부터 하고 그러시다. 드디어 깨게 됐습니다. 원칙을 깨야 되는 현장입니다. 왜 그런지, 왜 그런지는 저에서 내시경을 보니까 입상관이 얼마 어느 정도까지 지금 보이는 데만 하더라도 엄청난 길이에 지금 콘크리트가 가득 메가져 있어요. 삼십이 밀리미터도 아니고 이십오 밀리미터. 그러니까 배관은 찾아놨고, 여기도 첫째는 역류가 안 된다 했는데 올라와 보니까 벽지가 실크지가 다 젖었고 바닥에 물이 흥건하더라고요. 그 오늘 날을 잡아가 여기서부터 원배관을 잡아가지고 다 시멘트를 제거할 겁니다. 와, 이러니까 약품 서도 안 들리죠. 위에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저거는 예, 잘 찍었네. 야, 이까지 시멘트가 들어가 있네. 이거는 고이다 고이 진짜. 아, 이제 터졌습니다. 슬슬. 와, 장자 칠십 센티미터를 그 콘크리트 칠십 센티미터를 녹였다 녹였다. 와, 이래 터져야 되는데. 후, 이틀 동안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, 이제. 예, 속이 시원하네, 속이 시원해. 아유, 굿. 멋지다.